색깔이 좀 달랐습니다. 쓴맛을 빼는 과정에서 차이가 생긴다는데요. 어떤 건 이렇게 새까맣고 또 다른 건 아주 옅은 갈색입니다.
Натуральный это. Эме, бул чыныгы жаңгак. Мындан жеп көрсөңүздөр болот.
Мында химикат жок.
Химикат жок мындан.
와. 근데 색깔이 진짜 맑아요, 호두가. 좀 밝, 밝아요, 요거는. 색깔에 따라 맛도 달랐습니다.
남두, 남두.
<laughs> Даамдуу.
나보다 남두.
Бул өтө пышкан.
제가 맛있다고 하니까 이것저것 많이 주셨어요.
이거는 조금 어둡네요.
호두가 쌉싸름한 게 속껍질에 있는 탄닌 성분 때문인데요. 요즘은 이게 몸에 좋다고 해서 쓴맛을 그대로 두기도 한답니다.
이거 조금 더 쓴맛이 있다. 그 호두의 원래.